야, 니들도 나처럼 나이 먹어봐라. 씨발 그냥 어깨는 점점 점점 씨발 내 어깨 위에 막 그냥 막 나만 보고 막 올라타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그 책임감은 여러분들 존나 많아지는데 막 어디 하나 누구한테 막 힘들다 막 이제 이렇게 내색할 여러분들 그게 없어.
오빠 내가 어깨 마사지 잘하는데.
응?
여기 살짝 봐봐, 여기.
아, 알았어. 그럼 한 번만.
어때요?
어?
시원하죠?
되게 시원하긴 하네. 응?
응.
예, 됐어요. 잠깐.
아니 근데 진짜 시원하니까 오빠 가만히 있던 거죠.
잠깐 이렇게 맛배기만, 예, 살짝 보여주시는 게. 예, 예.
나 근데 Swedish 더 잘해요.
아, 넌 이래서 너네 열혈들한테 욕먹는 거야. 그러니까 애가 이제 좀 뇌가 순수해서 좀 약간 이제 이게 그렇게 되는 거야.
네. 죄송해요.